우리 시민들과 함께해 주신 민주당의 당원들, 그리고 자원봉사로 자청하고 나서주신 여러분들께 고개 숙여서 정말 제가 큰절 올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힘들었지만 십삼 일간의 열전 공식 선거운동을 힘차게 지금까지 잘 끌어올 수 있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투표를 해야 되는 이유는 수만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개인의 욕망 하나하나가 저는 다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민주주의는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? 그 개인의 욕망 하나하나를 모아서 사회의 총합을 내고 그 총합을 바탕으로 우리 사회를 이끌어가고 국가를 운영하는 거죠. 개인의 욕망도 들어가 있고 우리 사회가 원하는 큰 흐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내일 투표하셔야 대한민국의 주인은 우리잖아. 너네들 잘해. 검사가 주인이 아니야. 우리가 주인이니까 우리 주인인 국민들을 위해서 똑바로 일하란 말이야. 이렇게 혼내주셔야 됩니다. 내일. 회초리를 단단히 드셔야 남은 삼 년이 변고가 안 생겨요. 그나마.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대한민국에 필요한 것들을 정상으로 돌려야 되고 국민 무서운 거 알게 해줘야 됩니다. 내일. 대통령 마음대로 당신 취향대로 마음 내키는 대로 국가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서민들 살림살이 조금이라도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, 우리 소상공인들 허리 한번 펴게 하기 위해서, 우리 기업들 수출 잘되게 하기 위해서, 우리 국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일하는 게 대통령이고 정부니까 우리말 똑바로 들어 하고 내일 꼭 투표를 해주셔야 됩니다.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 저도 좀 한번 도와주세요. 조한기도 절박합니다. 대한민국도 절박합니다. 내일 꼭 투표해 주십시오. 국민 무섭다는 걸 보여주십시오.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의 저력을 보여주십시오. 서산 시민들의 저력을 보여주십시오. 꼭 투표해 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열두 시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